은행 계열 카드사들의 삼 분기 실적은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수수료 인하에 조달 비용 상승까지 겹치면서 케이비와 하나카드는 실적이 하락한 반면 신한과 우리카드는 소폭 개선됐습니다. 이 내용도 알아보겠습니다. 오정인 기자.
네, 오정인입니다.
네, 금융지주 계열 카드사 삼 분기 실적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어제 사 대 지주 실적 발표를 살펴보면 신한카드의 누적 순이익은 오천팔백칠십칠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우리카드도 이 점 칠 퍼센트 개선된 천칠백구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케이비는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삼천오백이십삼억 원, 하나카드는 천육백오십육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십육 점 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회사별로 희비가 엇갈린 이유가 뭡니까?
네, 금리 상승에 따른 조달 비용 부담 그리고 수수료율 인하로 인한 수익성 악화를 어떻게 방어했는지가 관건이었다는 평가입니다. 신한카드의 경우 할부금융이나 리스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증가했고 플랫폼, 신한플레이 성장세의 디지털 채널 영업 확대로 비용 절감 효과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또 우리카드는 신용판매 매출이 늘어난 게 주 요인인데 특히 간편결제 이용 금액이 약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등 디지털 부문에서 성과를 냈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한국에도 조달금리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것을 감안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보전해야.
업계 관계자들은 사 분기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글로벌, 디지털 부문 등 사업 다각화에 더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BSBiz 오정인입니다.